사실은 딸기보다 고추가 효과가 더 괜찮습니다. 네.
안 준 거, 준 거.
이게 팜쓰리가 딸기 때문에 나온 게 아니고 원래 다른 거 때문에 만들었다 그러는데 그 개발한 궁금해가지고 동기를.
네네. 네네네. 그렇죠. <laughs> 그래요. 원래는 고추 탄저병에 아주 특화되어 나온 제품이에요. 고추 탄저병을 억제하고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데 당연히 딸기에 있는 탄저병도 잘 듣겠죠.
아, 딸기 탄저에도 잘 됐고
예, 예. 근데 원래 타겟은 고추에 있는 탄저병을 우리가 억제하고 예방하고 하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 제품이에요.
고추 탄저병.
사실은 딸기보다 고추가 효과가 더 괜찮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네. 고추 농사 지으라고 말할 수도 없고.
네. 제가 지금 두 판 짓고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실험한다고 또 해놨어요.
아, 그러셨구나. 실질적으로는 이 고추 또는 딸기가 갖고 있는 탄저병이나 어떤 병들이 왔을 때 저항할 수 있는 항균 물질, 그걸 PR 단백질이라고 그러거든. 그 물질을 계속 뿜어내게 하기 위해서 그게 특화되어 있는 거예요. 설사 탄저병이 와도 얘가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게 하려고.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어요? 뿌리 쪽이 발달이 되지 않으면 심장이 약한데 마라톤 선수 뭐 안 되잖아요. 걸어 다닐 수는 있겠지. 그만큼 뿌리 발달이 핵심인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관주랑 엽면시를 반드시 같이 해주셔야 돼요. 그냥 고추가 갖고 있는 힘, 건강한 힘을 길러서 탄저병이 왔어도 출하물질 계속 뿜어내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더 이상 여기서 기생할 수 없게 환경 구조를 만들기 때문에 틀린 거죠. 그러니까 어떤 발상의 전환을 한 거죠. 탄저병을 죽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.
싸움을 잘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으로.
그렇죠, 그렇죠. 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.
이게 고추뿐만 아니고 그러면 고추도 되고 딸기도 되고 효과는 다 있는 거죠.
예. 다 효과죠. 어렸을 때부터 쓰면 더 빨리 티가 나요. 뭐가 어리면 어릴수록 끼는 게 빨리 와요. 3일? 2, 3일이면 우리는 그죠?
틀린 게 보여요.
보식하고 나서 이게 처져 있어요, 얘가. 게다가 이 팜쓰리를 딱 뿌리면 얘가 그냥 2, 3일은 딱 서요. 일주일 정도 돼서 뿌리를 딱 뽑아보면 벌써 네트가 형성되는 게 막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. 그래서 우리가 가급적이면 처음부터 해달라고 자꾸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, 그래야 컨트롤하기도 편하고 효과적인 것도 극대화가 돼요. 청소년기 나이 19, 18, 19, 20살 다 돼가지고 걔 뭐 축구선수 만들려면 되겠습니까? 최소한 초등학교 때부터 유치원 때부터 축구든 뭐 농구든 가르치는 게 더 좋은 것처럼 마찬가지거든요. 팜쓰리도 처음부터 써요. 처음부터 쓰면 확연하게 틀려져요.
오늘 저번에 제가 고추 모종 실험한 거 오늘 조금 심어보려고 하는데, 이게 팜쓰리 제품 준 거? 이게 안 준 거예요. 근데 뿌리가 차이가 많다 그랬거든요. <laughs> 안 한 거거든요. 팜쓰리 안 차이가 크네요. 이제 밭으로 심으러 가보겠습니다.
원래는 5월 초에 심는다고는 하지만 지금 심어도 <laughs> 만약에 온다 그래도 냉해가 사용한 것과 사용하지 않은 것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도 볼 수 있을 거예요. 정식을 하고 나면 물 조루로 여기다가 이렇게 주는 거예요.
원래 고추 심고 바로 물을,
당연하죠. 어떤 작물이든지 물을 안 주면 얘가 활착을 못하지.
그거는 팜쓰리를 섞은 세상에.
예, 팜쓰리 희석액이에요. 예.
이거 몇 리터당 몇 타야 돼요?
처음에 고추밭에다가 줄 때는 한 300평 관주로 요렇게 물을 주는 거예요.
네.
이렇게 흠뻑. 20리터 한 말에 종이컵 한 컵 팜쓰리 원액을.
아, 일 안 하고 이렇게 영상만 찍으니까 너무 재밌네. 제가 해야 될 일. 사장님 아픈 몸을 잃고.
쟁 씨는 옆에 도와준 사람 없으면 다 감당이 안 돼. 일이 너무 많아.
근데 제가 저기 마늘도 심어놨고 감자도 심어놨는데 저기에 팜쓰리 줘도 되죠?
예. 그거는 주면은 좋죠. 그건 굉장히 좋겠지. 근데 여기는 팜쓰리를 준 데와 안 준 데의 차이를 보기 위해서 심은 거니까 여기는 팜쓰리를 주면 안 되지.
막 아무데나 다 줘도 돼요?
네, 당연하지.
고구마에도 줘도 되고.
당연하지. 당연해. 오늘 논산 형자농약사에서 고구마 심는 데 준다고 10박스 갖다 달라 전화 왔어.
아, 고구마 심고 주신대요?
고구마 그렇지, 심고도 주고 키울 때도 주고. 지금 그 양반은 모종도예요. 모종도.
아, 이게 뿌리가 커지니까 고구마 하면 뿌리가 커지겠네요?
예. 뿌리도 좋아지죠.
제가 올해 여기 텃밭에 다 뿌려볼게요. <laughs> 이 고추 빼고.
그렇지. 여기 고추에 근데 날리기만 해도 우리 거 영향을 받아.
아, 안 날리게, 안 날리게.
예, 그것만 잘하면 내일 와서 봐도 금방 느낄 거야. 뭐냐? 지금도 봐봐요. 이게 지금 처지죠? 저쪽 위치는 어때? 꼿꼿하잖아. 팜쓰리를 키운 거는 저리타 이 말이에요.
아까 대가 단단해서, 아, 그래서
예, 대가 단단하단 말이에요. 이제 보면 알아요.
여기다가 해놔요. 4월 12일 팜쓰리 안 팜쓰리. 일단 뽑았는데 요거 두 개 팜쓰리 쓴 거, 이게 안 쓴 거예요. 일단 엉겨있는 흙이 좀 차이가 큰데 뿌리를 일단 좀 털어봐야 될 것 같아요.
두 개 이 정도? 팜쓰리 쓴 거거든요. 일단 딸기 때랑 비슷하게 뿌리가 완전히 이렇게 좀 많이 감겨 있어서 흙은 잘 털리지가 않아요. 요 상태. 다시 심어야지. 하우스. 이 정도의 차이? 차이 크다고 봐요, 저는. 굉장히 크다고 봐요. 이거를 모르겠지, 화면에서. 근데 요 두께감이 굉장히 다르다는 거. 굵기도 차이가 나고 탄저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저는 추천 요즘에 많이 하고 있거든요. 뭐 써보고 진짜 뿌리가 많이 났으니까, 뿌리 많이 나니까 추천이에요. 근데 탄저는 이 장마 한번 와보고 효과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상태라면 아주 좋은 신호예요. 청신호. 뿌리의 이 차이가 딸기 때랑 또 확연히 차이가 눈에 크게 나거든요. 크게? 이만큼이 나요.